한 번 더 인사합니다. 행복한 사람이 행복한 사람을 만듭니다. 할렐루야. 우리 성경을 가슴에 품고 우리 진심으로 고백하겠습니다. 이것은 나의 성경책입니다. 나는 이 성경에 말하는 사람이고 이 성경이 말하는 것을 가지고 있으며 이 성경이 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을 통해 이 말씀을 깊이 묵상하고 마음속에 받아들여 반드시 변화될 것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축복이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저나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크게 축복하실 것이고 지금까지 있어서 오늘 이 시간이 저나 여러분에게 최고의 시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하나님의 백성, 거룩한 어, 하나님의 자녀들이 잊지 말아야 될 것, 그리고 늘 기억하고 우리가 새기고 있어야 될 게 뭐냐면 거룩입니다. 어, 특별히 레위기를 통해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거룩한 삶을 어떻게 살아가는 건지 우리의 삶의 하나하나 하나를 일일이 짚어주시면서 우리에게 거룩함을 회복하기를 원하시고 그 거룩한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오늘 이 시대는 너무도 놀라울 정도로 빠르게 변화되어 가고 있습니다. 인공지능이 인생의 우리의 일자리를 대처하기도 하고 에스엔에스가 삶의 모습을 지배하기도 합니다. 성공과 자기 만족이 인생의 가장 큰 가치로 떠오르기도 합니다. 그러나 한 가지 변하지 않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백성은 거룩해야 한다는 겁니다. 오늘 레위기 이십 장은 이 율법서의 일부로 보이지만 사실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 예수 믿는 우리에게 선포하고 있는 하나님의 경고입니다. 당시에도 하나님의 백성은 세상의 풍습, 우상숭배, 쾌락의 유혹, 영적 배반 속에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거룩하라. 나 거룩, 나는 거룩한 여호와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다시 얘기하면 하나님이 거룩하기 때문에 우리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거룩해야 된다라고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특별히 이십 장에서 우리에게 세 가지 유혹에 대해서 말씀하면서 이 유혹이 우리를 거룩하지 못하도록 만들어가고 이 거룩하지 못하도록 우리를 자꾸 유혹해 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는 자, 읽겠습니다. 시작.
예, 몰렉 숭배입니다. 성공이라고 하는 우상. 이 절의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해요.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그 자식을 몰렉에게 주는 자는 반드시 죽이되. 몰렉 숭배, 자녀들을 불 속에 태워서 바치는 끔찍한 우상 숭배입니다. 그러면 오늘날 우리는 그렇게 하지 않으니까 어 이거 우리와 관계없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날에도 다른 모습으로 이 몰렉 숭배가 우리로 하여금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고 예수 믿고 하나님 백성이 된 저나 여러분에게 계속해서 유혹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게 뭐냐? 부모가 자녀의 성공, 명예, 부를 위해 하나님은 뒷전에 두고 있다는 거예요. 교회는 대학 들어가고 나서 가도 돼. 그러니 잠시 쉬었다가 공부 열심히 해서 대학 들어가서 그리고 신앙생활하자. 이게 몰렉에게 주는 우상숭배입니다. 아우, 직장 준비해야 되는데, 직장 취직해야 되는데, 내 직장 취직해서 그 다음에 신앙생활 해야지. 잠시 멈추는 것들. 이것도 몰렉이라는 거예요. 돈 많이 벌고 잘 되고 나서 성공하고 나서 내가 예수님 믿으면 되지. 내가 지금 잠시 쉬었다가 그런 일들이 일어난 다음에 예수 믿으면 되지. 이 모든 것이 오늘 성경에서는 몰렉에게 주는 우상숭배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삶뿐만 아니라 우리의 자녀의 삶도 이 성공이라고 하는 몰렉에게 바쳐버리고 난 다음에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얘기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은 하나님의 거룩함을 훼손하는 또 다른 우상숭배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한국 사회를 보십시오. 입시와 성공, 경제적 성공을 최고의 가치로 생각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말씀합니다. 사람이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제가 이번 주 수요일 날 우리 고삼 아이들하고 어, 대학 진학 상담을 했습니다. 아, 오늘 이제 나머지 친구들하고 진학 상담을 하는데, 뭐 학교에서 선생님들하고도 다 진학 상담하지만 아이들하고 이야기하면서 어, 이렇게 어디 어디 학교에 어떤 모습으로 너희들 성적이 어느 정도고 내신이 어느 정도인지, 그리고 그것을 가지고 어, 생활이 어려우니 장학금을 받고 갈 수 있는 곳들 이렇게 찾아서 아이들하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근데 우리 아이들의 감사해야 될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목사님, 과가 있고 그, 그 내가 원하는 그곳이 있으면 멀리 안 가겠습니다.
이 교회에 주일날 올 수 있고 신앙생활 할 수 있는 가까운 학교로 진학을 할 겁니다. 그러니 그런 학교를 찾아주세요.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눈물이 앞을 가립니다. 그 아이들의 그 고백을 들으면서, 야, 부모님이 신앙생활하지 않는데 아이들이 어떤 이런 마음을 가질 수 있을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은 성공을 따라가지만 믿는 사람은요, 하나님을 따라가야 됩니다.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더 예배하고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 이것이 우리의 삶의 최우선이 되어야 돼요. 하나님은 그 고백과 그 인생 속에 책임져 주는 거예요. 저는 그 고백을 들으면서, 야, 하나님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나서 학교를 이렇게 다 성경학교 찾아줬어요. 이 학교, 이 학교, 이 학교, 이 학교 찾아주고, 너희들이 이 중에 가고 싶은 학교, 그리고 또 어떻게 꼭 이 학교에 가고 싶은 이종, 삼종으로 너희들이 낼 수 있는 방법들. 어떤 친구는요, 대학 생활을 경험하고 싶대요. 꿈은 있는데 대학을 경험하고 싶대요. 그래? 그러면 어느 대학을 가고 싶어? 다 얘기하는데 마땅히 없는 거예요. 이 친구도, 목사님, 교회에서 신앙생활 할 수 있는 거, 우리 교회 와서 예배 드릴 수 있는 그런 곳을 찾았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제 형편이 어려워요. 찾아보니까요, 가까운 곳에요, 장학금을 다 받을 수 있는 곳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본인이 원하는 과가 또 있어요. 바로 시험을 보는 게 아니라 학교를 다니면서 공부할 수 있는. 야, 이 학교가 이렇게 돼 있더라. 그리고 이만큼의 장학금을 준다더라. 그래, 얼마나 좋니? 그래서 이 아이에게 소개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나 여러분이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야 됩니까? 성공입니까? 대학입니까? 좋은 직장입니까? 하나님은요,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붙드는 자에게 하나님의 방법대로 일해 주시는 거예요. 진정한 성공이 뭡니까? 예수님이 인도하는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붙들어주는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대학 가고 취직하고 성공하면 다시 믿음 생활하겠지라고 얘기하지만 그것은 몰락의 우상에 유혹되어서 넘어가는 겁니다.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가까이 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예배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삶을 살 수 있을까? 이 모습 속에 살아가야 돼요. 오늘 저나 여러분이 지금도 마음 아파하고 가슴을 찢는 게 뭐예요? 믿음의 유산을 물려주지 못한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왜 우리가 믿음의 유산을 물려주지, 물려주지 못했을까요? 오늘 저나 여러분의 되돌아봐야 될 모습이고 가슴을 찢어야 될 모습이고 눈물을 흘려야 될 모습입니다.
내가 몰락에게, 우상에게 우리 아이들을 그렇게 보내진 않았는가? 성공 때문에 믿음의 유산을 물려주지 못했던 나의 모습들을 돌아봐야 합니다. 오늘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성공이라고 하는 우상, 자기 만족이라고 하는 우상, 취직, 취업, 좋은 대학이라고 하는 우상 숭배에 우리의 신앙을 포기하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 자신을 돌아보며 우리가 이제는 기도하면서 몰락에게 내어줬던 유혹을 물리치고 다시금 우리의 삶이 회복되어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특별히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셔서 하나님, 그런 우상에서 벗어날 수 있는 우리 아이들이 되어 믿음과 신앙 가운데 온전히 자라날 수 있도록 하나님 붙들어 달라고 눈물을 흘리며 기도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십 장은 우리에게 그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두 번째는요. 자, 읽겠습니다. 시작. 음행이라고 하는 쾌락과 방종의 시대에 우리가 거룩함을 지켜야 됩니다. 오늘 이십 장을 잘 보면요, 각종 음행과 성적인 죄를요 엄격하게 다뤄요. 왜냐하면 우리의 몸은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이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의 몸이 거룩한 성전인데 각종, 각종 음행과 성적인 죄에 우리를 내어줄 수 없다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육 장 십팔 절은 우리에게 말씀하잖아요. 너희는 음행을 피하라. 음행하는 자는 자기 몸의 죄를 범하는 것과 같다. 이렇게 말씀해요. 오늘 이 시대에 우리 한국 사회를 보세요. 쾌락과 방종의 시대에 거룩함을 지키지 못하고 있어요. 예수 믿는 사람들이요, 성적 자기 결정권이라고 하는 이름하에 동성애가 합법화되는 그런 문턱에 있고요, 포르노가 중독으로 청소년들에게 파고들고 있고요, 쾌락이요 우리를 추구하고 있는 게 현재의 모습입니다. 아유 목사님 무슨 얘기예요? 우리는 괜찮은데요. 그거 기사 띄워주세요. 다 보이게 좀 띄워주세요. 팔월 오일, 팔월 오일 날 서울 남부지법에서 어, 통과된 예, 재판입니다. 판결입니다. 아니 위에 놔두세요 일단. 예. 지금 예전에 우리가 반대하고 기독교에서 계속 서명운동 했는데 어, 그때 그게 판결이 났잖아요. 성전환 수술하고 남자가 여자가 되는 이런 판결이 됐어요. 그런데 이번 달 팔월 오일에 서울 남부지법에서 통과된 법이 뭐냐면 수술 없이 남자가 여자로 성을 바꿀 수 있습니다. 어떤 여성이 이거를 낸 거예요. 나는 여성이지만 남성입니다. 그래서 일, 첫 재판에서 안 된다라고 했어요. 그런데 이 심에서요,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요, 성전환 수술도 없이 이제는 주민등록증에 여성으로 표기, 남성으로 표기가 됩니다. 이 여성은. 이게 판결이 됐어요. 심각한 문제입니다. 우리 오늘 학생들에게도 얘기했지만 오늘 저나 여러분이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돼요. 이 판결이 한번 난 걸로 인해서 판례가 생기는 겁니다. 그러면 남자가 여자가 나는 여자입니다. 여자로 살 겁니다. 나의 주민등록증에 여성으로 판결해 주십시오. 그거를 거부를 못합니다. 왜요? 판례가 생겼습니다. 남자가 성전환 수술도 없이 성전환 수술해도 문제인데 여탕에 들어가고 여성이 이용하는 곳에 들어가고요. 여자가 아무 문제 없이 남성이 있는 곳에 다 들어갈 수 있는 이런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이게 우리나라에서 지금 일어나고 있는 문제입니다. 오늘 저나 여러분이 이 거룩함이, 음행에 대한 쾌락에 대한 거룩함이 어, 남 얘기야, 먼 얘기야 라고 생각하지만 제가 언젠가부터 계속해서 얘기했잖아요. 우리나라도 멀지 않았다고. 우리가 깨어 있어야 된다고. 기도해야 된다고. 그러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남자들이요, 저렇게 소송을 걸어서 주민등록증에 여성으로 가면요, 지금도 군인이 없는데 군대를 안 가는 거예요. 못 가잖아요, 여성. 자기 지원이 아니에요. 그런 이런 문제뿐만 아니라 모든 성에 대한 문란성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판결이 지금 우리나라에서 일어나고 있다. 이제 보세요. 계속해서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일어날 겁니다. 왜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 거룩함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고 특별히 이 성적인 거에 대해서, 음행에 대해서 엄격하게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는지. 아유, 하나님, 성경은요 그 이천 년 전 얘기인데 그 옛날 얘기에 굳이 왜 그런 얘기까지 했을까요? 우리하고는 먼 얘기인데, 먼 얘기가 아니잖아요. 우리에게 이미 주님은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가 깨어있지 않으면 우리 또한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이렇게 무너져 버린다는 거예요. 절제가 억압인 것처럼, 잘못된 것을 잘못됐다라고 얘기하지 못하는 것처럼, 미국에서는 트랜스젠더에게 너는 잘못됐다고 얘기 한마디에 정상인 사람이 감옥에 갑니다. 우리나라도 멀지 않았습니다. 저 여성이 남성, 남성이 이용하는 공간에 들어왔는데 너 왜 들어왔어? 라고 얘기했을 때 이 여성이 고발하면 명예훼손으로 잡혀가야 됩니다.
반대 경우도 계속 일어나겠죠. 오히려 우리가 잡혀가야 되는, 감옥에 가야 되고 철창에 갇혀야 되는 상황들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나 여러분이 깨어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음행, 쾌락, 성적인 죄에서 엄격해야 되고 다시 깨어있지 않으면 우리는 이 거룩함을 회복할 수도 없고 지킬 수도 없습니다. 성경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그렇게 해서 말씀하는 겁니다. 얘들아, 우리의 거룩함을 지켜야 된다. 거룩이 곧 자유다라고 우리에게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음행이라고 하는 것, 쾌락은 단순히 개인적인 약점이 아니잖아요. 개인적인 약점이 이제는 전 국민에게 가고 있는 거예요. 저렇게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는 죄예요. 내가 하나님의 성전인데. 그러나 동시에 기억해야 됩니다. 회개하면 주님은 언제나 용서해 주신다는 겁니다. 저들을 반대하거나 손가락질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그들을 향해 기도해야 돼요. 그들은 치유의 대상입니다. 우리가 거부하는 게 아니라 치유받아야 되는 거예요. 원래의 모습대로 회복돼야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저나 여러분은, 우리는 이 거룩함을 지켜야 합니다. 우리의 몸과 마음을 하나님께 거룩한 샘물, 산제물로 드려야만 하는 겁니다. 우리의 일상생활 속에 이렇게 다가와 버린 이런 모습 속에 저나 여러분이 깨어 기도함으로 거룩한 하나님의 거룩함을 지킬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입니다. 자, 읽겠습니다. 시작. 영적 배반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어요. 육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해요. 접신한 자와 박수를 따르는 자에게로 돌아가 음행하는 자가 있으면 내가 그를 백성 중에서 끊으리리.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이었는데 그들이 무당이나 신접한 자를 찾아갔다는 거예요. 오늘 이 시대를 사는 우리, 제가 얘기하잖아요. 점집을 가장, 가장 많이 찾는 사람이 누구라고요? 기독교인이에요. 그 사람들이 그러잖아요. 교회 다니는 사람 아니면 먹고 살 수가 없대요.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우리가요, 하나님의 사람인데요, 점집, 타로, 별자리, 운세를 보는 거예요. 그걸 통해서요, 우리가요, 지나치게 그것을 의지해요. 우리 아이들, 엠비티아이. 뭐 틀린 건 아니지만 너무 의지한다는 거죠. 우리에게 자꾸 이런 점이나 운세를 통해서 우리의 삶을요, 점치려고 해요. 혹시 오늘 하루를 보면서 오늘 어쩐가 하고 혹시나 한번 본 건 없습니까? 아, 이 정도는 괜찮겠지. 뭐 오늘의 운세 그냥, 그냥 한번 그냥 재미로 보는 거야. 아니, 그건 재미가 아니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많은 그런 것들이요, 하나님 말씀보다 우선시되고 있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요, 데이터를 더 귀하게 여겨요. 그 데이터가 이렇게 나왔으니까 이럴 거야 라고 생각해요. 하나님 말씀보다 그 데이터가 더 믿음직하다는 거죠. 오늘 저나 여러분 어떻습니까? 운세나 타로, 점집, 데이터, 그들을 향해 주님은 말씀합니다. 나는 여호와라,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다라고 말씀합니다. 어떤 성도는요, 어려운 일을 당할 때마다요, 무속인을 찾아가요. 겉으로는 교회 다니지만 실제로는요, 하나님보다 점괘를 더 신뢰하고 있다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런 삶은 점점 무너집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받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귀하게 세우시기 때문에 그 귀하게 여기시는 그분을 붙들어야 되는 거예요. 오늘 저나 여러분에게 주님 묻습니다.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는 것은 없는지. 혹시 돈, 명예, 지위, 어떤 데이터나 기술, 사람의 말, 이런 것들을 하나님 말씀보다 더 의지하고 있진 않은지 우리에게 묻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저나 여러분이 하나님만 나의 주인이심을 고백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레위기 이십 장은 구약시대의 무서운 형벌을 말하지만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여전히 영적 사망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몰락숭배, 성공주의에 빠져있는 우리의 모습, 음행, 쾌락주의에 빠져있는 우리의 모습들, 이 돌아가고 있는 사회의 잘못된 모습과 유혹에 우리도 동조하고 있는 모습들, 영적 배반, 세속주의와 자기 우상화하고 있는 이 세 가지는 우리의 삶을 무너뜨리는 큰 죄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에게 향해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거룩하라, 나는 거룩한 여호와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거룩은 우리의 힘으로 안 됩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과 성령의 능력으로 가능하다고 말씀합니다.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저나 여러분이 다시 거룩함을 회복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성령의 능력으로 내 안에 이 거룩함이 회복되게 하옵소서. 잘못된 우상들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붙들어 주옵소서. 우리 교회가, 우리 지역이, 이 나라 이 민족이 다시 이 거룩함이 회복되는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하고 더욱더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